여러분 안녕하세요, 악령쿤입니다. AFK 새로운 여정, 오늘은 여러분들과 크리스탈 스카라브 무한난이도 꿈의 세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오늘도 좀 이른 시간이라 인포그래픽가 아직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289.8, 그러니까 290 billion 정도의 데미지가 나오는 괜찮은 덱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바엘란을 사용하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는 덱 두 가지, 데이먼 그리고 퀸을 사용한 그런 덱들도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총 세 가지 덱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하나씩 말씀드리고 쳐보도록 할게요. 일단 바엘란을 사용하는 덱이 289 billion 정도로 굉장히 수치가 잘 나왔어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잘 나온 부분이 있고, 진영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빠져있는 진영을 쓸 수 있고, 요거를 미러 덱으로 해서 좌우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. 요런 식으로 좌우를 바꾸는 경우에 여러분들이 플로스토의 본체와 환영의 위치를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앞과 뒤가 조금 다르죠. 여기는 플로스토 같은 경우가 바엘란이 한 칸 앞으로 와서 딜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. 둘 다 별로 큰 차이는 없고요. 첫 번째 있는 덱 같은 경우가 고점 덱으로 현재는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플레이를 좀 더 해볼 생각이고요. 그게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이 카투투카를 사용하는 덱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데이먼을 사용하는 덱입니다. 둘 다 퀸이 들어가고 그 퀸을 보호해주거나 세미라를 보호해주는 역할로 데이먼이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데미지를 뻥튀기 시킬 수 있는 카투투카가 들어가는 건데, 둘 다 거의 동일하게 286 billion 정도가 나왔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자면 카투투카를 쓰는 덱은 이렇게 카투투카의 버프를 세미라에게 주는 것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카투투카가 먼저 터지기 때문에 문제가 돼요. 그래서 그걸 버텨주기 위해서 카투투카 앞에 환영의 플로스토를 배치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데이먼을 사용하는 경우인데, 데이먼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대각선 위쪽으로 당겨주고 궁극기는 딜러라고 할 수 있는 세미라에게 받쳐주면 돼요. 근데 289 billion 정도가 나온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바엘란을 사용하는 덱이 고점일 가능성이 높고요. 바엘란은 왼쪽 아래로 빠지는 이런 경우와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빠지는 이런 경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둘 다 한번 쳐보면서 어떤 것들이 조금 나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오른쪽으로 살짝 빠져있고 바엘란에게는 어떤 버프도 들어가 있지 않은 경우인데요. 이 경우에 289 정도가 지금도 안정적으로 나왔고 한 번 정도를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도 역시 289 billion 정도로 안정적인 수치가 나왔고 수치의 저점도 높은 상태죠. 그러니까 바엘란을 오른쪽으로 빼고 아무런 버프를 주지 않을 때도 데미지 잘 나온다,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왼쪽으로 빠져가지고 바엘란을 오히려 보호해주고 세미라를 가장 앞에 있는 플로스토의 본체가 보호하는데, 가장 앞에 있는 플로스토의 본체가 어그로를 받게 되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처음에 썼을 때 바로 고점이 나왔던 덱이기도 하고요. 아, 요거 아니죠.
네, 요건 계속해서 289가 나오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사용한 바엘란 덱은 방금 봤던 대각선이고, 살짝 왼쪽 아래로 빠지는 바엘란 덱은 같은 289가 떴는데 과연 이게 안정적으로 뜰까 라는 부분도 한번 좀 고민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289 역시 거의 동일하게 나왔고요. 두 번 정도를 더 쳐서 통계를 좀 내보도록 하죠. 287,
진실이라고 생각해.
이번에도 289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바엘란을 사용하는 덱이 가장 고점 덱인 건 맞는 것 같은데, 좌우를 미러로 하는 경우, 그러니까 이렇게 왼쪽으로 보내서 플루스토가 바엘란을 보호하게 하는 경우나 아니면 좌우를 바꿨을 때 처음으로 보호해주는 영웅 자체가 쌍둥이가 되게 하는 경우, 이렇게 쌍둥이가 되게 하는 경우 고점 자체는 거의 흡사하다. 뭐 둘 다 제 기준으로 289빌리언이 나왔지만 아마도 세미라의 진화 정도가 높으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더 높게 될 겁니다. 그리고 데이먼을 사용하는 덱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넣어서 세미라 앞에 데이먼을 놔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 카투투카를 사용하는 덱은 수치도 역시 비슷했지만 이런 식으로 세미라에게 버프를 주는 방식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짧고 굵게 꿈의 세계 크리스탈 스카라브 이야기를 마무리 접어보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내일 정도 되면 아마 신캐릭에 관련된 것들이 라이브 서버에도 적용이 많이 될 거라서 기대가 매우 되고, 나오면 여러분들께 최대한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